앉아. 앉으라고. 말로 해, 말로. 말을 두고 왜 그래, 상스럽게.
아, 나와 이 기집애야 빨리.
저 옆에 내가 뚜껑 날아가게 해요, 삼촌.
이리 와 앉아.
아, 정말 속상해 죽겠어. 죄진 것도 없이 걸레 취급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
나 또라이 만들지 말고 똑바로 말해. 목욕 간 옆에 내가 왜 모텔에서 나왔냔 말이야!
모텔?
찜질하다 만난 모텔 여사장이 냉커피 한 잔 마시고 가래서 모텔 꼭대기 살림집에 올라왔었다고 했잖아.
아니, 삼촌 같으면 이걸 믿어요? 목욕탕 간 옆에 내가 3시간이 돼도 안 나타나 찾으러 갔는데 모텔에서 궁뎅이 흔들고 나와요. 냉커피인지 어떤 개아들 놈인지 그걸 어떻게 믿어요, 예?
야, 너 뭐야?
삼촌까지 왜 그래요? 바람질을 하려면 어디 쪽 멀리 가서 하지 죽으려고 환장했어요. 진짜 아니에요, 삼촌. 아니에요, 삼촌. 진짜 냉커피 한 잔 마시고 수다 좀 떨다 내려온 것뿐이에요. 하필이면 모텔 현관 딱 나섰는데 딱 걸려버린 게 재수가 온 붙은 거라고요. 아우, 미치겠네요.
모텔 전화번호네. 전화 한 통이면 간단하잖아. 야, 전화번호네. 내가 해줄게.
전화번호 몰라요.
이거 봐요, 이걸 믿어요? 전화도 모르는 여자 따라 들어가 커피 먹고 나왔다는 걸 믿어요?
안 믿고 어쩔 건데.
아, 삼촌.
그렇게 못 믿겠으면서 어떻게 부부라는 이름으로 묶여 살아. 못 믿겠으면 갈라서, 아예 갈라쓰고 속 편하게 살아. 못 갈라서고 그냥 살 바에는 그저 믿어. 믿어줘.
아, 그랬다가 제 얼굴에 똥칠하고 손가락질 받고 살게 되면요.
야야야야, 너 이렇게 예편내 때려잡는 걸로 벌써 똥칠에 손가락질 끝났어 이 자식아.
여러 소리 할 거 없다. 세상에 못 나빠진 게 지혜 편이 못 믿어. 눈깔 뒤집는 소나이여. 죽이든 살리든 끄성각 자기네끼리 아랑 해결을 해내라. 정신 어지럽다. 혼자 보내라.
예.
너 홍범만 더 손질하면 두 번 다시 이 집 마당에 발 못 들여놓을 줄 알라.
내리가.
너 정수 잘못 믿겠으면 내가 알아봐준다. 어느 모텔이야 이름만 대.
쓸데없이 알아보긴 뭘 알아봐.
어, 내가 할게.
어머나, 얘, 너 웬일이야?
아버지 좋았어요.
어, 그래. 주말 아니잖아.
오고 싶어서요. 저 저녁 안 먹었는데요.
어, 그래. 초롱아.
엄마 밥 없는데?
내 밥 먹으면 돼, 초롱아. 나 밥 안 먹어.
안 먹으면 어떡해? 먹어. 금방 내 태서봐. 옷 갈아입고 내려. 엄마 후다닥 해줄게. 어?
네.
삼촌. Hi.
어, 그래, 미안. Hi.
오빠 싸웠지? 내 말 맞지?
아니야.
그런데 왜 와? 주말도 아닌데?
평일에 나 여기 출입 금지야?
아니, 그런 건 아니지만.
출입금지가 어딨어. 아무나 아무시라도 오고 싶으면 오는 거고 오면 모두 깜짝 반갑고 그렇지.
아니, 안 반갑다는 얘기가 아니고.
그냥 오고 싶었어.
불현듯.
네. 불현듯 식구들 속에 있고 싶어져서요.
우리 소리도 듣고 싶고.
네.
여기는 네 고향이고 제주시는 타향이니까.
네. 그런 거예요.
엄마, 차 안 마셔요? 어, 나가. 나와. 응?
네.
싸웠지?
아니야. 아니라니까.
그런데 왜 나는 자꾸 그런 생각이 들지?
더듬이 고장났어. 수리해.
우리 식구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어?
너.
우리 집 식구들은 한 몸뚱이나 다름이 없단 말이에요. 눈곱 많은 일도 온 가족 전부가 다 아는데 30분까지도 필요 없는 집이라고요.
내가 여간첩이에요? 나 왜 준가족한테 알려주면 안 되는 거예요?
얘기했어요. 나보다 5살이나 어린 아우가 아직 있고 조카 녀석 결혼 앞두고 있고 우리 집에서 내가 이런 상황인 건 대사건이라고요.
준!
우선 조카 녀석 결혼부터 하고 아우는 눈치 좀 봐가면서 호흡 조절하자고요.
왜 꼭 그래야 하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. 조카 결혼과 우리 문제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? 아우 눈치는 왜 봐요? 날 이해시켜봐요, 준.
조카 결혼 우리 집에서 아주 경사스러운 일이에요. 내가 비집고 들어가 조카 경사 희석시키고 싶지 않아요.
경사가 겹치면 배로 기쁜 일 아니에요.
늙은 삼촌이 꼭 그렇게 아이 결혼 앞에 나도요 나도 손들고 나서야겠어요?
그게 왜 문제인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아우 눈치는 왜 봐요?
이런 거 이렇게 일일이 설명해야 해요?
내가 창피해요.
뭐라고요?
표 안 나게 저녁 초대 한 번도 안 된다고 고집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표 안 나는 일이 불가능한 사람이 불가능한 일을 하겠다고 그러니까 그렇죠.
존중받는 기분이 안 들어요. 날 존중한다면 지금쯤 당연히 준 가족한테 인사 먼저 시키는 게 준이 할 일이에요. 구석에 처박아 놓고 누가 알까 쉬쉬. 집안 식구들이 알면 무슨 큰일 나는 것처럼 불쾌해지기 시작했어요.
답답해요.
나도 답답해요.
말이 안 통하는 건 괴로운 일이에요.
대단히 괴로워요.
나한테 맡겨줄 수 없어요?
초대하겠어요. 준아우한테도 너무너무 미안해요. 5시간 가깝게 같이 운동한 사람 몰라보고 이건 이만저만의 신뢰가 아니에요. 모르는 척 지나갈 수 없어요. 내일 저녁 어떠신지 알아봐 주세요.
그렇게 꼭 조 대표 하고 싶은 대로 해야 해요? 조 대표가 하고 싶은 일은 난 무조건 따라야 해요? 앞으로 모든 일을 다 그런 식으로 할 겁니까? 나만 조 대표 존중해요. 그쪽은 나 존중 안 해도 상관없어요?
나는 충분히 존중하고 있어요.
날 휘두르려고 하지 말아요. 공연 보러 가자, 와인바 가자, 얼마든지 해요. 내키지 않는 일을 강요하는 건 존중이 아니에요.
고집쟁이.
잘 자요.
내일 저녁이에요.
못 들었어요.
내일 저녁이라고요.
못 들었습니다, 대표님. 내일 뵙겠습니다, 대표님.
내일 안 보고 싶어요, 양장모.
좋습니다. 당장 급한 결제는 없습니다.
샤워했어?
네.
모기향 펴주려고.
네.
별일 없는 거 맞아? 나도 초롱이랑 같은 생각이 들어서.
서울 갔어요.
상했어?
아니요. 아버님 심장 수술하신 지 얼마 안 되는데 또 수술하시나 봐요.
저런.
아이가 왔었어요. 아이 엄마랑. 보내놓고 괴로웠나 봐요. 퇴근해 보니까 인사불성일 정도로 마셨더라고요. 술래 풍풍 풍기는 채 비행기 태워 보냈는데 그래놓고 나니까 숙소 들어가기 싫어져서 집에 오고 싶었어요.
잘했네. 잘했다.
전에는 경수가 부러웠는데 지금은 아니에요. 걔는 서울 집도 그렇고 아이 문제도 그렇고 늘 별일 아닌 것처럼 굴어도 그렇게 뻗어버리는 거 보니까, 그런 채로 서울 가야 하는 거 보니까 좀 그랬어요. 들어가 밥하기도 싫었고요.
잘했다고. 아직 연락 없어? 기다리는 거야?
네, 하겠죠 뭐.
태섭아, 할머님이 너한테 알아보라신다. 결혼 생각이 아예 없는 독신자인지 아니면 아직 짝을 못 찾고 있는 건지. 독신주의자라 그러면 태섭만은 걱정거리 안 껴드리는 거고, 아무래도 아직 짝을 못 만나 그러는 거니까 조금만 더 참아주시라 그래야겠지? 뭐라 그러시면 그냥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.
네.
그래, 그러자. 쉬어.
죄송해요.
그 말은 이제 그만하지. 평생 그러고 살 거야? 내 아들 죄진 사람 아니야. 네 인생이야.
네.
너와 있으면 마음이 가득해서 좋아. 입 빠져서 바람 새는 것 같지 않고. 얘 참.
네.
그 반지 할머니 보시면 어쩌려고.
아, 네, 엄마. 깜빡했어요. 할머니 생각 못했어요.
어, 어떻게 됐어?
수술 끝나고 중환자실 들어가 계셔. 입원실에서 대기 중이야.
수술은?
지난번에 했어야 했는데 좀 더 두고 보자 했던 게 막혔다나 봐.
술은?
개고 있어. 병원 공원에 나와 있어. 배가 고픈데 먹고 싶지는 않아. 지금 시간에 먹을 때도 마땅치 않아.
근처로 나가봐. 나가서 아무거나 좀 먹어.
공부하고 있어?
옷을 보러 왔어.
왜 무슨 일 있어?
아니야. 뭔지 모르게 허탈해서. 네가 술만 퍼먹었다 그럼 나는 불안해.
내가 비겁해서 그래, 태섭아. 공항으로 들여보내는데 순아가 갑자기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어. 멀쩡하던 애가 갑자기 미칠 것 같더라. 환장이라는 게 그런 건가 그랬었어. 뻗어버려야겠더라고. 태섭아,
알았어. 넘어가자.
이해해주라.
이해는 해. 할 수 있어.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너 그렇게 절벽에서 뛰어내려 처박혀버리는 건 아닐까. 그런 생각이 들어. 왜 가만히 있어?
미안해서.
양병준입니다.
여보세요. 함께 살고 싶은 사람한테 함께 살자는 게 왜 안 돼요? 내가 잘못이에요? 그게 왜 잘못이죠?
이 시간까지 안 자고 뭐해요?
양전무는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요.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요.
지금 2시예요. 자다 깬 거예요? 안 자고 있는 거예요?
기껏 해봤자 우리 축구 볼 정도밖에 안 되는 머리통으로 무슨 생각을 그렇게 많이 복잡하게 하는 거예요.
조 대표.
위선자, 이중인격자.